안녕하세요 여러분, 네모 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짜자잔! 넓은 와이드형 날개를 가지고 있는 네모난 종이 비행기인 스퀘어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스퀘어는 색종이 한 장으로 아주 간단하게 접을 수 있는 종이 비행기고요. 멀리 날진 않지만 오래 나는 종이 비행기니까 잘 보고 따라 접어서 한번 날려보세요. 먼저 색종이를 접으려는 색깔이 뒤로 가도록 해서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한쪽 끝이 방금 반으로 접었다 편 선에 만나도록 한쪽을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뒤쪽 색이 넘어왔죠? 그 다음에는 요 색이 다른 부분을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 색이 다른 부분이 더 얇아졌어요. 그 다음에는 여기 연두색이랑 흰색의 경계선을 기준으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이렇게 한 번 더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바깥쪽으로 오도록 반으로 접어줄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 뒤집어서 반으로, 위아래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반으로 접을 때는 두꺼운 부분을 먼저 눌러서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얇은 부분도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요 아래쪽 부분을 살짝 남기고 날개를 내려 접어줄 건데요. 얼만큼 남기냐면은 요 길이만큼 요 위쪽에서 남기고 남는 부분을 내려서 접어주세요.
날개를 접을 때는 요 두꺼운 부분부터 먼저 접어주시고 얇은 부분도 따라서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몸통을 이만큼 남기고 날개를 내려 접었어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반대쪽도 똑같이 날개를 접어주세요. 요 날개 끝과 날개 끝이 만나도록 접으면은 양쪽이 똑같아지겠죠? 자, 이번에도 역시나 두꺼운 부분을 먼저 접고 얇은 부분도 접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날개 바깥쪽에 있는 wingtip을 접어줄 거예요. 자, 날개 바깥쪽은 한 일 센티미터 정도를, 일 센티미터 정도, 정확하게 일 센티미터는 아니어도 되고요. 약간만 위로 접어주세요. 역시나 두꺼운 쪽 먼저 접어주시고 뒤쪽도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날개 끝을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날개를 펼쳐주는데요. 가운데 몸통을 중심으로 날개 양쪽이 수평이 되도록 접어주시고 날개 끝부분은 세워서 수직이 되도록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수직, 수평, 수직으로 날개를 정리해 주시면은 와이드형 페이퍼윙즈 스퀘어가 완성됐어요. 자, 완성했으면은 잘 나는지 한번 날려볼게요. 어때요? 여러분들의 종이 비행기도 잘 날아가나요? 잘 따라잡아서 재밌게 날리면서 가지고 놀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쉽고 재밌는 만들기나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